오늘 오후 김포공항 비행기 탑승동 십육 번 게이트 앞 전광판에는 제주행 대한항공 비행기가 지연됐다는 표시가 떠 있습니다. 대기가 길어지면서 탑승 예정이던 승객들의 불만이 터져나옵니다.
누가 설명해 주든가 한두 번도 아니고.
오늘 낮 열두 시 사십 분쯤 김포에서 제주로 출발 예정이던 비행기가 한 시간가량 늦게서야 이륙한 겁니다. 비행기 지연 소동의 원인은 기내 반입이 가능한 전자담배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해당 비행기는 제주로 출발하기 한 시간 전쯤 다른 운항을 마치고 김포공항에 도착했는데 이때 내렸던 한 승객이 전자담배를 두고 온 것 같다고 말해 이를 찾는 과정에서 탑승이 늦어진 겁니다. 대한항공은 탑승객이 앉았던 곳과 앞뒤까지 모두 여섯 개 좌석을 뜯어 수색했는데 전자담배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
보안 점검 관계로 탑승이 늦어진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대한항공은 전자담배 배터리 관련 안전규정을 준수하기 위해 철저히 확인했다며 전자담배가 없음을 확인한 후 운항했다고 설명했습니다.